내일부터 일본으로 출국을 갑니다. 제 첫 해외여행이고요. 이렇게 막 해외를 돌지 않았었어요. 비행기를 타도 뭐 멀리 가봐야 제주도고 그랬었는데 내일부터 드디어 찬훈이라는 친구랑 일본으로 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 일본의 오키나와로 갈 거고요. 오키나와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이제 돌아오는 일정으로 그렇게 가기로 했습니다. 저는 여지껏 살면서 저런 한국어라든지 주변에서 들리는 말도 다 한국어였는데 이제 내일부터는 전혀 <laughs> 그런 걸 들을 수가 없다는 사실에 좀 큰 각오를 다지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역시 렌터카가 최고야.
<laughs> 아니, 우리가 지금 11일 동안 여행 가는데 얘 지금 이거 하나 메고 <laughs> 너 이거 학교 갈 때 매던 가방 아니냐?
아니, 다른 애 있어.
아, 다른 거야 그거?
얘는 학교에서 여행 갈 때 매던 애.
아, 학교에서 여행
진정 관광객 패션 하라고 엄마가 이렇게 입혔어.
관광객 패션? 나도 관광객 패션이긴 해. 자, 너 재봐라. 이거 몇 킬로 나올랑가?
어? 이번에 4.9kg 나와.
<laughs> 여기까지 하면은 와, 11일 여행하는 사람들의 그거 6.3kg.
여기까지 해봐. 얼마 안 되는데?
<laughs> 자, 이제 나 짐 붙일 필요 없지. 그러면 우리가 10kg까지잖아. 결국은 우리는 롯데리아를 왔고요. 먹을 게 없어요. 다 너무 비싸. 이것이 인천공항인가? 나 문득 좀 개같은 생각을 해봤거든. 여기서 알바하면 시급은 그만큼 더 주나?
그렇지 않을까?
유배당하러 갑니다. 탑승동으로 간다는 뜻이에요. 이제 돌아올 수 없어.
여기 무슨 역이지? 무슨 역 닮았는데?
무슨 역을 닮았다고? 평촌역?
아니야, 여기 좀 커다란 역이 하나 있잖아. 뭐였지?
어? 이 소리는
1호선?
1호선? <laughs> 와, 전국 지하철 다 탔다. <laughs>
이제 포항 지하철까지 탔네.
안돼, 우리 이제 탑승동이라는 유배지로 향해. 젠장 또 충주야.
뒤진다. 충주는 나올 순 있어.
<laughs> 야, 드디어 가는구나. 가자. 이렇게 오키나와로 가는 비행기에 탔습니다. 보통 오키나와 여행을 가면 렌터카를 빌려서 다니는 분들이 많죠. 근데 우리는 렌터카를 빌리려고 하니까 나이 때문에 비용이 생각보다 많이 깨지더라고요. 그래서 오키나와에서 다니는 노선버스를 타고 여행을 해볼 생각입니다. 네, 어쩌다 보니까 여기서도 시내버스 여행을 하게 됐어요. 근데 뭐 관광을 곁들인 그런 느낌으로 말이죠.
저희는 이제 막 수속을 끝내고 이제 버스 패스 구매하러 가는 중입니다.
아,
저희가 뚜벅이에요. 네, 버스 패스 끊었고요. 얘도 끊었어요. 아, 그래. 근데 지금 확실하게 느껴. 내가 지금 알아들을 수 있는 단어가 大丈夫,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거밖에 없어. <laughs>
아니 근데 나도 다 알아듣는 건 아닌데 약간 상황상 이런 게 딱 나오니까.
우린 이제 버스를 타고 저희 숙소로 이동을 할 거예요. 이게 우리가 버스 패스를 사는 게 뭐 단순히 버스를 무제한으로 탈 수 있어서 또 있는데 동전 관리하기가 좀 귀찮아갖고 그런 것도 있거든요. 이게 고속도로 가는 버스나 시영버스 이런 거 빼고는 전부 다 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뒷문을 막아놨어. 다 앞문으로 내려나 보다. 그래도 이 오키나와 버스가 되게 잘 돼 있는 게 저 안내판이라고 해야 되나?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 다 지원해. 와, 야, 1시간 반 동안 탔다 여기 오려고. 제 생각에는 오키나와 버스는요, 시간표를 보고 타는 게 아닙니다. 낭만을 보고 타는 거예요.
아 근데 왜 늦는지 알 것 같아. 기사님이 직접 돈을 보고해주는 게 아니라 돈을 다 확인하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시간표가 좀 오키나와가 자세히 돼 있긴 하거든요. 다 안 맞아요. 그냥 낭만으로 타세요, 오키나와 버스는.
지금쯤이면 한 2, 30분 전에는 왔어야 됐는데.
여기는 어느 나라랑은 다르게 그늘에 있으면은 되게 시원하다.
대한민국이요?
네.
허허허.
<laughs> 와, 이건 뭐야? 야, 병으로 돼 있는 몬스터가 있어. 그리고 잠깐만, 115엔이면 얼마야? 한 1,100원?
음.
겁내 싸네, 펩시? 야, 근데 음료수 전체가 다 단가가 싸다. 에비앙이 125엔이야.
아 근데 이게 124원인 게 저게 그거 부가세를 봐요.
아, 부가세. 그래도 싸. 1,200원 정도잖아.
어.
오늘의 결론, 생수값 이꼴 콜라값. 일단 일본에선. 이제 일단 잠시 숙소로 돌아갈까요?
근데 이게 한국 콜라가 유독 비싸대. 그래서 사람들이 유독 을 욕한다잖아.
아,
아니 찬양한데 일부러 한국 사람들 살찌지 말라고.
왜? <laughs>
꽤 나빼도 한데? 오, 좋은데?
오. 오.
일단 둘이 자야 되는 곳은 좀
뭐 그건 어쩔 수 없고. <laughs> 여기가 화장실인가? 어? 아니네?
못 자.
옷장이네?
아, 일본 그거 현지처럼.
현지가 이런 느낌이구나.
원래 샤워장이 따로 있는 걸로
잘까? 막상 이 침대를 보니까 잠이 없으면은 살아갈 수 없을 것 같아.
자고 싶지.
일단 자고 생각하자. <laughs> 저희는 밥 먹을 곳 찾으면서 아메리칸 빌리지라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아메리칸 빌리지가 있던 데가 미군 기지였대요. 원래 미군 기지였다가 미국풍 느낌이 나는 그런 관광지로 바뀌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첫 해외여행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최우진이 스테이크 사준대요.
예?
예? 이거 아니야?
그거 아니. <laughs> 여기가 아메리칸 빌리지인가? 원래 미국 느낌이 이런가? 모르겠다. 약간 해외에서 해외 느낌 나는 그런 데 오니까 그냥 일본 같아. 근데 구름이 <laughs> 뭔가 내일 엄청난 게 닥쳐올 것 같은 구름이야. 뭔가 여기 말고도 저기도 있긴 한데 왜 이렇게 다 비싸 보이지?
근데 관광지라
관광지인 거 감안하긴 해야 돼. 뭐야 이거?
애매해.
<laughs>
우와.
와, 나 이거 뭔 느낌인지 알았어. 에버랜드 가서 뭐 먹을까 고민하는 거임.
배고파.
갈까? 배고파. 그냥 스테이크하우스 저런 데 들어가야 되나? 그냥 아무 데나 들어갈까?
그럴까?
솔직히 이제 더 못 걷겠긴 해. 풍경은 이쁘긴 이쁘다. 밤 되니까. 문제는 배고파! 씨. 뭐지? 혹시 메뉴판이야?
그래. 아, 신기해.
오, 돼지고기인데 맛이 달라.
나 한 개 먹어봐도 되나?
먹어봐.
난 얘가 낫다. <laughs>
<laughs> 아, 나 이거 먹으면서 생각나는 게 있거든? 김치랑 먹으면 맛있겠다.
뭔가 매콤한 게 당겨.
그니까. 아, 뭔가 여기에 진짜 깍두기 같은 거라도 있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잘 먹었다.
뭔지 모르겠으니까 집어놔야지. 나 비싼데 맛있다. <laughs>
그니까 이게 비쌈의 맛인가?
현질의 맛?
밤바다나 보고 갈까? 야, 근데 나 너무 허겁지겁 먹었나봐. 기도가 약간 막히는 기분이 들어. 오키나와까지 왔는데 바다는 봐야지. 아, 근데 이쁘다 되게. 네, 이렇게 오키나와 첫째 날, 이 첫째 날의 밤이 또 왔네요.
아, 오키나와 첫날부터 10만 원.
와, 대박. 솔직히 첫 번째 해외여행인데 첫 번째 날부터 이렇게 돈을 많이 써갖고 이거 지금 나머지 날을 어떻게 버텨야 될지 갑자기 걱정이 몰리기 시작하네요. 여기가 뭐 디저트나 이런 것도 많다 그러는데 저 여기 아메리칸 빌리지 밥 먹으러 온 거여가지고
그런 거였어?
밥 먹고 소화시키려고 온 건데? <laughs>
낭만을 즐겨야지.
그게 낭만 아닐까? 나만의 낭만. 오키나와 버스 시간표만 봐도 그렇지 않니?
그러면 끄자 이제.
그래, 오늘은 여기까지.
힘들어. 조용히.
예?
부끄러우니까 조용히 좀 말해.
끝!
말을 안 할 거면 영상을 왜 킨 거?
그냥 오프닝?
야, 너무 많이 잤다. 아, 어제 잠을 너무 못 잤어요. 20분밖에 못 자고 돌아다녀갖고 죽는 줄 알았어. 이제 둘째 날이죠, 오키나와에서의. 둘째 날에는 여기 오키나와에 있는 성 유적지? 그런 데 위주로 한번 가보려고 해요. 여기 오키나와 전역에 류큐 왕국이던 시절에 있었던 성들이 있거든요. 지금은 이제 유적지가 된.
류큐 왕국 시절도 아닐 수도 있어. 더 전일 수도 있고.
류큐 왕국 더 전일 수도 있는? 둘째 날에는 좀 그런 데 위주로 좀 가보려고 해요. 뭔가 설명을 좀 이것저것 하고 싶은데 못하겠어. 내가 아는 게 없으니까. 8시 17분 다음에 53분? 이거 맞나? 8시 17분 차가? 근데 이거 오키나와 타임 적용돼갖고 한 8시 50분엔 올 듯? 아니면 요 7시 38분 차가 지금 올 수도 있고. 어디로 가야 되지? 저희는 이제 나카구스쿠성이죠? 그쪽으로 가는 공영버스를 타러 갑니다. 근데 늦었어요, 버스가. 그 정류장까지 살짝 걸어야 되는데 speedrun을 해야 돼.
오키나와의 국룰이랍니다, 여러분.
예, 오키나와 여행 오시면요, 시간표는 절대 믿지 마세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제가 내린 정류장 유적지로 가는 마을버스 정류장이 살짝 떨어져 있어서 거기까지 걸어가야 되는데, 이게 원래 시간표상으로는 충분히 걷고도 남아요. 1.3km 정도만 걸으면 되거든요. 근데 오키나와 버스 시간표는 뭐다? 믿으면 안 된다. 제가 탄 버스가 10분이나 늦게 도착해버리는 바람에 저 거리를 10분 만에 뛰어가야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놈의 112번이 늦게 와가지고.
아니, 그놈의 112번이 아니야.
그러면
오키나와 타임이 문제. 좀 더 빨리 나왔어야 돼.
그러니까 그 이전차를 탈 걸 그랬나? 아이고, 저건가? 이거 맞아? 맞네?
나카구스쿠.
내 것도 내줄래?
아, 고래답게.
아이고, 가자. 버스가 되게 그냥 마을버스다. 그냥 저거는 그냥 시골 버스인가? 여기 시골이야? 일단 가보자. 뭔가 갑자기 이 날씨에 여길 오는 게 맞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근데 비 오는 날이 더 고생이었을 것 같기도 하고. 네, 카트를 타고 오긴 했는데,
요금소에서 결제를 하고 카트로 정문을 여기를 데려다 주면 정문에 여기 늪 따라서 다니는 것 같아.
야, 씨, 풍경.
와, 지린다.
와. <laughs> 여기가 정문이고, 와, 정문이 제일 시원해.
히노칸. 소변 보던 데인가?
잠깐만. 아니, 그냥 기도드렸던 데네. 여기도 기도장이고, 여기도 기도드렸던 그거 같다. 그 우산 같은 거?
야, 덥다. 잠깐만 여기서 쉬자. <laughs> 야, 여기가 제일 시원해. 그늘이.
아, 여기가 더 시원한데?
거기가 더 시원하다고? 오! 역시 자연의 힘인가? 이건 뭐야? 귤인가? 아닌데.
토마토 아니야?
토마토. 이야. 와. 여기가 되게 신기한 게 아무리 오키나와가 현이라고 해도 남북으로 길어갖고 땅 자체는 넓거든요? 근데 남북으로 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바다고 여기도 바다야.
양옆이 바다야.
그러니까 양옆으로 바다가 보여. 여기도 뭐 태평양구야?
와, 근데 그거를 옛날에 이걸 다 어떻게 만들었냐?
그러니까 여기도 여름에 이랬을 거 아니야. 이런 날씨 이걸 쌓았다는 거지.
사실 뜨거운 바람하고 같이 와가지고 시원한데 더워.
여기를 그래도 오전에 와서 다행이다. 오후에 왔으면 씨.
내려가자. 아, 여기는 돌담이 안 막혀있다.
뭐야, 이렇게 해서 끝인구나. 야, 잠깐만 여기서 쉬자. 여기 개 시원하다.
와, 여러분들 성문에 이렇게 아치형으로 돼 있잖아요.
야.
바람이 잘 와서 별도 있고요.
예? 저기가 기념공원이라고 하거든요.
기념 운동장이에요.
운동장이야? 막 축구 경기하고 그래야 되는 건가? 운동장이면? 여기서 막 FC 안양 전지훈련하고.
예?
<laughs> 이게 여름인 걸 감안해도 이런 성유적 같은 데는 절대 여름에 오면 안 되겠어요. 개덥다. 이게 무슨 맛이지? 내가 먹어보지 못한 맛이다. 약간 유자 맛 같아. 유자인가? 시카와가가 유자란 뜻인가? 감귤류의 열매랍니다. 유자가 아니었네.
류큐 제도랑 오키나와나 대만 쪽에 자생하는 식물인 거예요.
일본에서는 오키나와에서만 먹을 수 있는 거네. 자, 이제 나카무라가 주택이라는 곳으로 갑니다. 여기서 한 500m 정도 떨어져 있더라고. 나카구스쿠랑 같이 둘러보기 좋다 그래서 가보려고 하는데 왜 나카무라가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나카무라 가니까 나카무라 씨의 가족이 살던 주택.
진짜야?
어.
아, 진짜야?
어.
<laughs> 여기 안으로 또 들어갈 수 있나 보네? Please take off your shoes.
아, 그런가 보다.
근데 이런 그게 중요하긴 하겠다. 오키나와에서는. 저기 뭐 기와가 떨어져 나갔었나 봐요.
어?
아닌가? 뭐 그물이 쳐져 있는데? 오, 여기가 침대룸. 저거 280년 전에 실제로 만든 건가? 저거를 도자기 일일이 그렸다고? 오, 여기가 식당. 우와.
와, 근데 개 작다.
야, 너 숙이면서 다녀야겠는데?
머리만 갖고. 아니, 이건 관광중이 아니라, 씨.
응?
이건 우리가 관광을 해줄 때 아니야?
교통 있다.
소코와 와타시노. 이거는 그냥 시비 터는 거 아니야?
예, 저희는 원래 가려고 했던 곳이 또 성터였거든요? 근데 그쪽 가다가 진짜 쪄 죽을 것 같아가지고 숙소로 예약을 했던 그쪽으로 먼저 가기로 했습니다. 또 이제 두 번 갈아타야 돼. 뭐야, 의자를 이렇게 또 갖다 놨네?
야, 의자 상태가 안 좋고.
아, 의자 상태가 안 좋아서. 이거 뭔가 시골버스 정류장에서 이런 거 많이 있는데. 아이씨, 갑자기 비가 와. 아, 밥 먹으러 가려고 요미타운으로 왔는데 여기서 점심 먹으면서 상황 좀 지켜봐야 될 듯?
포함돼. 뭐가 포함이 됐어.
또 더워졌다. 아니, 아까 그렇게 비가 오더니 다시 또 비가 그쳤어. 네, 여기는 잠파 미사키라는 곳입니다. 뭐 한국말로 잠파 곳이죠. 이쪽에 공원이 꽤 유명하더라고요. 저 등대랑 해가지고. 근데 확실히 이게 삼면이 바다라서 그런가 되게 시원해. 엘리베이터가 아니었다고? 그냥 계단이었다고? 야, 이거 내려가는 것도 일이겠는데?
아,
야씨, 300엔 내고 등산 체험이야?
다리 아파.
아, 야,
와,
아, 개 시원하다 진짜. 와, 진짜 시원해. 저거 그거다. <laughs> 곳은 저렇게 약간 파여 있어 돌이. 아씨, 내려가고 싶지가 않은데?
내려갈 때 굉장히
아휴.
뭐야?
어? 뭐지?
아, 일단 빠지자.
어, 빠지자 빠지자. 그냥 콜라입니다.
아, 살얼음 넣었어.
오, 살얼음이 있는 콜라? 오.
저거는 왜?
그냥 신기해서.
한국도 있잖아.
한국에도 있어?
택시 있지 않아?
그런 거 택시를 잘 안 타봐서 모르겠다.
택시 타는 거 완전 선택이었어.
그니까. 어, 뭐야? 저거 비가 아니라 설이 아니야?
아하.
이게 뭐야? <laughs> 진짜. 와씨, 한 시간 만에 날씨가 이렇게 안 좋아질 줄은 몰랐는데. 오늘 진짜 안에서 썩어 있어야겠는데. 우리가 하루 동안 먹을 게합니다, 게야. ASMR 미치겠다. <laughs> 야, 이제 어디 못 나가겠다. 나갈 수가 없는데?
<laughs>
여기서 편집이나 할까? <laughs> 어디 가자 그래서?
지금 파밀리마트 가자. 파밀리마트.
패밀리마트 맞나 이거? <laughs> 도리토스 먹을래? 과자값이 싸네.
한국이 비싸다는 생각은 안 해봤네.
비싸긴 해 요즘 물가. <laughs> 우리의 일용할 양식, 간식도 들어있음. 한 손만으로 이거 벗기는 방법. 이지. 밥부터. 밥입니다. 네. 야, 이거 왜 CU에서 먹던 밥이랑 맛이 똑같냐?
거기 편의점 도시락은.
아니 이게 GS랑 CU랑 살짝 다르단 말이야. 오, 맛있네요. 네, 맛있네.
어떻게 영상 끊어?
여기서 끊으라고?
응.
그래. 영상이 보고 싶었구나.
유튜브 보면서 먹어야지.
<laughs> 제가 어제 저녁을 먹고 영상을 안 찍었어요. 그냥 계속 돌아다니다가 숙소 오니까 그냥 뻗어버리더라고. 오늘은 자키미 성터라는 곳을 갈 겁니다. 요 근처에 또 류큐 왕국 시절에 쓰였던 자키미 성이라는 곳이 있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일단 밥부터 먹자. 네, 포카리 스웨트를 샀어요. 아, 이게 물이랑 음료수 값이랑 가격 차이가 별로 안 나니까 음료수를 찾게 되네. 나중에 철조망에다가 선인장 쳐놨다.
위험하잖아.
아, 위험하니까 철조망 역할을 선인장이 대신해주고 있는 건가? 야, 이런 곳에 식당이 있다고?
아니요, 더 가야 돼요.
더 가야 된다고?
450m 남았어.
약간 그런 거 아니야? 식당인데 할머니 식당, 막 춘자 식당 이런 거 아니야?
어, 그런 느낌인 것 같긴 하다.
<laughs>
진짜 근데 그거 맞는 거 같아. 어?
어?
마을방송인가? 어? 진짜 뭐지?
야, 저작권! 여긴가?
어차피
미야코 소바? 미야코에서 그 원조가 된 소바 아니야? 소바인가 이게? 미야코 소바?
약간 면이 어제 먹은 라멘집에서 먹은 면 같기도 하고.
아니야, 그것보다는 좀 질긴 것 같아.
그것보다 살짝 질긴 느낌? 이제 자키미 성터로 갑니다.
야, 저기 보이네.
저긴가? 여기까지 가고 우리 성은 두 번 다시 가지 말자. 야, 이거 맞아? 뭔가 관광지 가는 길이 맞아 이게?
성터면은 관광지가 따지고 보면 아니지 않을까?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잖아.
얘는 모르겠다.
<laughs> 얘도 문화유산일걸?
뭐야?
어?
나 영어 포기했어.
<laughs> 가볼까?
이걸 가방 전에.
어? 반대로 생각해봐. 이걸 캐리어 끌고 왔다 생각해봐.
그래서 우리가 렌터카를 끌고 왔지 않았을까? 응.
<laughs> 그러니까 뭔가 관광하러 오는 것보다는 산책하러 오는 것 같아. 여긴가? 여기가 성벽인가? 풍경은 이쁘네. 여기 자키미인가? 이게 자키미 성터에 있는 성벽인가 봅니다. 야, 돌아가자. 다 봤다. 오, 여러분, 요 아치형이 있으면 뭐다? 바람이 굉장히 잘 들어온다.
와,
야, 와, 아, 아.
정말하구만.
여기는 진짜 관광지 느낌이 아니라 진짜 유적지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너무 좋은데? 막상 오니까?
와, 시원하다.
와, 여기 무슨 건물의 흔적 같은 게 있어.
어,
와, 야, 씨, 미쳤다. 야, 씨, 이거지. 이거 위에도 뭔가 흔적 같은 게 있어. 동전인가? 어?
별도야.
<laughs> 제가 이런 유적지 탐방은 처음 해보는데 힘들긴 하지만 오니까 보람차네요. 이제 성터 끝. 안 다녀, 안 다녀. 이제 우리 여행 가기 전에 성터 다 둘러보자 막 이런 소리 했었거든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록된 그런데 다 가보자고 했었는데 아니야, 이제 안 돼. 이제 누가 여기다 거미줄 쳐놨어.
누가 거미줄을 쳤겠니? 거미가 거미줄을 쳤겠지.
맞네. 맞는 말이라 할 말이 없네.